먼저 편성을 준비합니다. 머틀 1스킬, 레드 2스킬, 카프카 2스킬, 크라벨 2스킬, 클리프하트 2스킬, 에단 2스킬, 퍼퓨머 2스킬, 카디건, 굼 1스킬, 그리고 마지막으로
みんな潜 入。今度は 一緒に来て。よーし。喜んで。
この 俺がいる限り任務の 成功は 保証するよ。
미드나이트를 넣으면 편성이 완성됩니다. 이제 이 편성으로 무슨 스테이지를 깨야 하느냐? 바로 6지역의 5번 맵입니다.
到 着。
숙주 창병의 공격을 끊임없이 버텨야 하는 것이 특징인 스테이지이죠. 이미 제가 한번 클리어한 편성과 스테이지임에도 이 플레이를 녹화한 데만 4번의 실패가 요구됐습니다. 그만큼 손이 많이 가며 재미있는 문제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여러분들도 직접 시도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그럼 난이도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출제하신 문제의 난이도는 4점입니다. 스테이지에 진입했습니다. 머틀 배치해 고스트를 벌고 카디건으로 장병의 발을 묶습니다. 그리고 미드나이트를 일찍 배치해 스킬을 켤 준비를 합니다. 퍼퓨머를 배치하고 카디건 스킬로 떨어진 HP를 채웁니다. 이제 잡몹 처리와 폭주병 속박을 담당할 에단을 배치, 폭주병을 끌어당길 클리프라트를 배치하고 마지막으로 장병의 공격을 카디건과 나눠서 부담할 굼을 배치하면 기본적인 세팅이 끝납니다. 슬슬 숙주 중장갑이 미드나이트에게 저지될 텐데 바로 미드나이트의 스킬을 켜줍니다. 부족한 딜량은 카프카 2스킬로 보충합니다. 이 위치에 미드나이트를 놓는다면 다른 잡몹들을 모두 흘려보내고 중장갑만 저지하게끔 할 수 있으며 이는 스테이지 클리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배치이기도 합니다. 슬슬 폭주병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할 텐데 처리 방법은 꽤 간단합니다. 타이밍을 맞춰서 클리프라트의 스킬을 쓰고 타이밍에 맞게 크라벨을 배치해서 숙주병을 클리프라트의 공격 범위로 밀어내면 됩니다. 클리프라트의 스킬 레벨을 7까지만 올려도 스킬 타이밍을 맞추긴 편할 겁니다. 그렇게 폭주병을 처리하다 보면 중장갑이 하나 더 나오는데 레드를 꺼내 미드나이트 대신 저지를 해줍니다. 미드나이트에게 중장갑이 2명 저지된다면 오래 못 가서 미드나이트가 죽기 때문입니다. 레드를 놓은 후 다른 쾌속 부활을 놓을 배치수를 확보하기 위해 머틀을 퇴각했습니다. 디펜더들에게 감당하기 힘들 수준의 데미지가 가해지고 있다고 보인다면 퍼퓨머의 스킬을 켜서 부족한 힐량을 보충해줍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미드나이트가 저지하던 중장갑이 죽었으니 레드를 퇴각해줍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부족한 딜량은 카프카 스킬로 보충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카디건의 스킬을 켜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빨간 숙주병에 발을 묶기 위해 에단의 스킬을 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숙주병 한 명을 놓쳤다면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해내시면 됩니다. 어떻게든 시간을 끈다. 우여곡절 끝에 모든 폭주병들을 잡았다면 이제 미드나이트가 저지하고 있는 중장갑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줍시다. 그렇게 스테이지가 클리어되고 녹음하고 있는 저는 지금 죽을 맛입니다. 그럼 이만 대리지를 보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やる気全開でよろしく。
みんな、こっち来て。
到着。
怖くはないわ。オッケー。グムがみんなを守る。
アビ、己が鮮血を。
クムの特製料理だよ。みんなお腹すいた。本気でいくよ。百発百中百中。みんなお腹すいた。素人は崖から落ちちゃうって決まってるんだよ。クムの特製料理だよ。
剣よ、この月夜を引き裂け。
シルバーアッシュに間に
또한 출제해주신 LaDe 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고생 좀 했습니다.